네, 안녕하십니까. 2026년에 가장 핫한 코인은 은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좀 늦었지만 일전에 제가 한 달 전에도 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린 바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일봉 흐름을 봅시다. 어때요? 먹은 게 없죠? 자, 이더리움 또 하나 봅시다. 몇 며칠 동안 갖고 있어봐야 먹은 게 없습니다. 자, 금은 어떻습니까? 금은 어때요? 일봉 기준으로 상당히 많이 올랐죠. 자, 은은 어떻습니까? 더 기울기가 가파릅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왜 그럴까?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금의 시가총액이 이렇게 34,000달러 정도 하고 있는, 그러니까 34조 정도 달러 하고 있습니다. 은은 이제 겨우 5조 달러 정도밖에 안 돼요. 최소한 금의 시가총액의 반 정도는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은에는 새해 들어서 27% 급등한 상태예요. 1년 전보다는 이제 190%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은은 이제 막 상승 사이클이 시작되었어요. 아직 저평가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문가들이 금의 시세에 비해서 금이 예를 들어서 5,000달러다 하면은 은은 500달러 정도 가져야 장기적으로 적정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금 대비 시세 기준이 50분의 1 정도 수준에 불과합니다. 자, 그래서 금값이 오른 수준보다 5배 더 올라야 정상화 수준이라고 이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은의 절반 이상이 산업 수요로 이제 5G나 AI에 들어가고 나머지 이것은 금과 같은 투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 금강에 비해서 탐사 채굴 과정이 늦어져서 2029년이 돼야 본격적으로 채굴량이 늘어난다고. 그 전까지 뭐다? 공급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제 수요만 폭발하는 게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은 전략 광물로 지정했고 전 세계 60%를 장악하고 있고 중국에서 정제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은에 대해서 수출 허가제를 도입할 정도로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주 희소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사면 되느냐? 여러분들 우등생답게 MEXC 거래소 등 해외 거래소에서 이와 같이 정확하게 이걸 찾아야 돼요. 실버, 그리고 괄호 열고 XAG, 그죠? 여기에 대한 선물을 하는 겁니다. 현물이 아닙니다. 선물입니다. 선물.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예, 지금 현재 어떤 시세라도 쭉 이렇게 걸어 놓으면 돼요. 그러면 아무 때나 사줘서 계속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최소한 200달러 이상 올라가게 되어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